여기가 혹시 무릎이 닿기도 전에 모든 걸 다 꿰뚫어 본다는
무릎 무릎 무릎팍 무릎.
소희다 소희! 귀여운 소희다! 와! 소희랑 똑같다구!
<laughs> 와, 야,
와, 잘 어울린다.
그리움 때문이
거야? 아, 이 분위기에서 하는 게 조금 아, 예. 어휴.
한국 대중가요계에 더 이상 말이 필요 없는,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는 가수! 듣기만 해도 눈물이 나는 천상의 감성 보컬 발라드계의 황태 폐하께서 드디어 방문하셨습니다. 그가 왔다. 신승훈!
발라드의 왕자!
와우!
발라드의 황태자!
무릎팍 도사에서 러브콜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처음부터 끝까지 무시하더니 앨범 나온 지 일주일 만에 이 무릎팍도사는 무슨 답답한 고민이 있어서 자기 발로.
예. 어. 저는 솔직히 그 곡을 쓸 때는 약간 이렇게 작곡가 마인드가 있어서 살도 찌고 이렇게 모습을 대중들한테 보이기가 좀 민망할 정도가 돼 있어요. 심지어는 이렇게 차림 대충 하고 이렇게 가서 밥 먹는데 누가 신승, 신승, 옆에 신승 왔어. 그렇게 내가 들었거든요. 근데 옆에 여자가 어디? 딱 보더니 아니잖아 이러는 거예요. 이렇게 돼 있고 막 이렇게. 그래, 그런 몰골에서는 방송에 나오기가 그렇고 지금은 이제 곡 다 쓰고 앨범이 나올 때쯤 되면 제가 갑자기 가수로 딱 변신을 해요. 난 가수다.
음. 그럼 평상시에 방송 안 하실 때는 그냥 편안한 옷차림을 입고 외출한다는 거예요?
그렇죠.
평소에도 화장을 하고 다니는 걸 알고 있는데.
아, 평소에
아, 제가 충분히 충분히 지금 변명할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정말 모르고 베일에 싸여져 있는 우리 신승훈 씨. 그렇기 때문에 루머도 많고 또 지금 파...
많아요?
장난 아니에요. 지금 아 보니까 잘해보니까 골 때리더라고요. 보니까 이게 한두 개가 아니고. 예.
예.
자, 일단 뭐 고민부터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고민을 가지고 왔을까요? 진지한 고민을 가지고 왔을까요? 아니면 그냥 앨범 홍보 차원에서 그냥 한번 들러들 걸까요?
음. 제 목소리가 싫어요.
어?
에헤. 그냥 장난삼아 왔군요. 그냥. 예.
장난삼아 온 게 아니라 제...
장동건 씨가 자기 얼굴이 마음에 안 들다는 거잖아요, 지금.
걔가 그런 얘기를 해요?
예. 다니엘 헤니 씨가 다 자기 긴 다리가 콤플렉스래요. 뭐 그런 이유의 고민이잖아요.
어, 나 제, 되게 재수없겠다.
예.
저는 제 인기가 싫고요.
예.
저는 솔직히 진짜 심각해요. 제가 처음에 데뷔했을 때는 어, 호소력 짙은 목소리에 진성과 가성을 넘나드는 개성 있는 목소리 이렇게 나왔어요.
예.
그때는 제가 좋았는데 십구 년 이렇게 음악생활을 하면서 제 목소리가 제가 매일 듣고 무슨 노래를 불러도 슬퍼져요.
예.
질렸다는 이야기 아닙니까?
그렇죠. 제 목소리 약간 질리게 되는 거예요.
아니 그러면 뭐 이를테면 장르를 바꾼다든지 창법을 바꿔가지고 변화를 줄 수 있는 거지 않습니까?
음. 창법도 많이 바꿔봤는데 사람들이 몰라요. 그 제가 한번 김종국 씨의 머리부터 발끝까지로 사랑스러워 그걸 한번 불러봤어요.
예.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사랑스러워. 머리부터 발끝까지 널 사랑스러워. 그러니까 이게 슬픈 노래 부를 때는 슬픈 노래 부를 때는 이게 좋은데 제 나름대로 곡을 쓰려면 희노애락이 있어야 되잖아요.
예. 그렇죠.
밝은 노래 쓰고 나서도 내 목소리 탁 들어가면 사람들이요, 밝은 노래인데도 이렇게 아 슬프다.
어. 대중들도 아무리 뛰어난 가수의 앨범 판매가 천만 장이 넘게 되면 그 목소리에 질린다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어느 피디가.
맞아요. 저도, 저도 그런 걸 느끼고 있어요. 콜라를 먹을 때를 생각해 봤어요. 예를 들면 햄버거를 먹을 때, 김밥을 먹을 때 어디서든지 먹, 먹을 수 있고 믿을 수 있는 신임이 있는 게 콜라인데 콜라를 먹으면서 맛있다는 소리를 요즘 안 하는 것 같아요.
예.
그런 것 같잖아요. 햄버거 먹다 콜라 먹으면서 애들한테 야 콜라 진짜 맛있지 않냐? 이런 얘기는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먹는 거.
우리가 콜라를 처음 접했을 때는 우와!
예.
와 이런 게 있었구나. 우와 짜릿하다 신선하다.
예, 예. 예.
근데 가만히 듣고 보니까 지금 콜라를 먹을 때 참 맛있다라고 느낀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아무 말도 안 하잖아요.
그냥.
또 누구한테 야 콜라 맛있지 않냐 그러면 콜라, 야 콜라를 보고 맛있다니 똑같지 뭐.
물론 다 똑같지 뭐.
그러니까 신승훈도 신승훈이잖아. 그 신승훈 똑같지 뭐 이런 게 있어서 신승훈은 신승훈이야. 이러거나 제일 싫었던 게 소개할 때 있죠. 예전에 뭐 발라드에 뭐, 뭐 국민가 뭐 이렇게 막 소개 막 이런 적 있었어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설명이 필요 없는 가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다음부터 설명을 안 해줘 하는데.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는 가수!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는 가수! 제가 그랬잖아요.
아, 야.
예.
아, 지금 사실, 사실 다, 더, 뭐 다른 데도 있어요. 한국 대중계에 환기 복문기를 열었던 뭐 문지기라는 표현이 있는데 저도 문득 그냥 이런 말들이 왜 필요하냐.
예.
한국 대중가요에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는 가수라고 저도 그렇게 하, 되더라고요.
설명을 안 하니까요. 요즘 애들이 절 모르네. 설명을 좀 해줘야 되는데 예, 그런 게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전 한 팔 년, 근 팔 년 정도. 자, 여러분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설명이 필요 없는 가수니까 저 나오면 노래하면서요. 아, 설명 조금만 해주지.
예.
이 사람 뭐, 예.
아무튼 본인이 스스로 본인의 목소리는 이제 대중들에게는 거의 그 콜라 수준에 도달했다.
어.
몸이 안 좋다는 거잖아요. <laughs> 예, 예. 그만큼 내 목소리 대중들에게 몸이 안 좋은 목소리다.
노래를 들으면 이가 썩고요.
예.
그런 노래다.
아, 그, 그, 아, 그렇게 되네. 어, 둘이 잘 맞는다.
네. 되게 잘 따라해요, 지금.
예.
하라는 대로 탁탁 잘해줘요.
사전에 그 우리 제작진에게 음악 부탁 세 가지를 하시더라고요. 젊은 세대들에게 신승훈을 재조명시키달라. 조건부가 출연 조건이 두 번째 엄홍길 대통령이 주로 포장을 해달라.
음.
<laughs>
아니 작가가 먼저 우리 그렇게 할 거라고 신승훈 씨도 십구 년 정도 활동을 했으니까 그렇게 좀 이렇게 우리 엄홍길이나 이렇게 장인 정신 뭐 쪽으로.
예. 우리 제작진에게 잠시만 어딜 보세요? 이쪽을 보세요.
아, 저를 똑바로 쳐다보던 작가가 제가 딱 쳐다보니까 <laughs> 고개를 아 그리고요.
<laughs> 다 얘기해요. 마지막으로 수상 경력, 음반 판매를 정확하게 짚어달라.
네.
<laughs>
오늘의 해외 발라드계 왕의 귀환 신승훈, 그의 고민은? 제 목소리가 싫어요. 참나. 아, 그렇게 싫으면 나랑 바꿔 나랑. 어? 그리움 때문일 거야. <clears throat> 안 되겠다. 어쨌든 무릎팍도사 지금부터 신승훈을 제대로 파헤쳐보자. 팍팍!
건방지 프로필 팍팍!
이름 신승훈, 천구백육십 년대 중후반 대전에서 출생! 나이가 정확하게 나가는 게 싫다면서 겨우 합의된 표현이 육십 년대 중후반. 엎어치나 매치나 어쨌든 마흔이 넘은 발라드 할아버지! 발라드 할배! 천구백구십 년 미소 속에 비치는 그대로 백사십만 장으로 데뷔! 이 집 보이지 않는 사랑 백오십팔만 장으로 히트곡 빵빵 터지고 있는데 기쁨도 잠시! 서태지와 아이들 김건모의 등장으로 절대 절명의 위기가 찾아옵니다. 이럴 때일수록 발라드에 더욱 몰입! 날이 갈수록 노래는 슬퍼지고 슬프면 슬플수록 앨범 판매량은 쭉쭉 치고 올라가고. 자, 이제부터 잘 들으십시오. 부탁하셨던 그 부분입니다. 삼 집 널 사랑하니까 백칠십만 장, 사 집 그 후로 오랫동안 백팔십만 장, 오 집 나보다 조금 더 높은 곳에 네가 있으면 이백사십칠만 장, 육 집 지킬 수 없는 약속 백삼십만 장, 칠 집 전설 속의 누군가처럼 백만 장. 앨범 발표 족족 백만 장을 훌쩍 넘기고 최다 연속 밀리언셀러 기록! 일 집부터 십 집까지 발표한 앨범 전부 골든 디스크 본상 수상! 십 년 동안 일 위를 가장 많이 한 가수이자 작곡자, 이번엔 즉슨 작사 작곡 노래 모두 신승훈, 저작권료 재벌! 형님, 저 착한 동생이 되겠습니다.
이야.
네, 저작권료 재벌 뭐 날마다 통장에 찍히는 거.
박세리 나왔을 때 얼굴하고 비슷하다.
자, 이천오 년부터는 일본에서 신사마로 활동하시면서 한류 가수로 우뚝 서십니다.
와우.
아, 아시죠? 제가 신승훈 씨 일본에서 편하게 활동하시라고 일본 진출 안 하는 거 아시죠?
아, 예, 들었어요.
네, 잘 받아치네. 국민 가수에서 이제는 국민 노총각! 음악이랑 우리 결혼했어요를 몸소 실천하는 남자 신승훈! 우리 민족의 정서를 가장 잘 담아내는 목소리의 주인공 신승훈! 십구 년을 달리고도 신승훈표 발라드로 아시아 시야까지 넘보는 당신은 욕심쟁이!
젊은이들의 발라드 황제 신승훈을 아는가? 어, 의뢰인의 특별 요청에 의해서 이제 신승훈을 잘 모르고 있는 젊은이들을 위해서 <laughs> 거의 데뷔 전부터 시작해가지고 찬란했던 가요계 인생을 저희들이 재조명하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전에서 이미 데뷔하시기 전에 이미 유명세를 탔다. 무슨 얘기입니까?
아르바이트로 대전에서 카페에서 노래했었고요. 팬레터를 칠천 통을 받았다니까요, 데뷔하기 전에도.
데뷔하기 전에 라이브 카페 활동 얼마나 정도 하셨어요?
예. 육 년.
그럼 그 라이브 카페의 분위기를 띄울 수 있는 노하우를 다 가지고 있습니까?
저는 기타가 없으면 아 그때부터 이제 모창을 하기 시작한 거야.
저, 저 있잖아요. 예. 음.
그래야지 이제 사람들이 나 쳐다보기 시작하니까 그 처음에 했던 게 제일 많이 했던 게 이제 조덕배 선배님.
쓸쓸하던 그 골목을 당신은 기억하십니까?
쓸쓸하던 그 골목을 당신은 기억하십니까? 지금도 난 기억합니다.
지금도 지금도.
<laughs> 이렇게.
와! 눈 감으면 소름 돋아. 눈 감으니까요 소름 끼쳐요 금방 지금.
어. 아, 그래서 뭐,
그리고 또 모창 누구 누구 또 하셨어요? 그거 한번 보여주세요 하는 김에.
예, 예를, 예를 들면 I Believe로 그냥 살짝 하자면 양희은 선배님은
I believe 그댄 곁에 없지만
어.
이대로 이별은 아니겠죠. 양희은이에요.
제 형님이신 이문세 선배님은 이문세 선배님은 흉내낼 때는 먼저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 자기가 얼굴이 길다고 생각을 해야 돼요. 약간 길다고 생각하고 <clears throat> 그, 어, 내가 좀 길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내 얼굴이 길다.
그래서 I believe 그댄 곁에 없지만 이렇게. 그다음에 중요합니다. 이대로 <laughs> 이대로 이게, 이게 포인트를 잘 살아야 돼요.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좋아해요.
어, 예, 예.
막 쳐다보고 그러면 그리고 뭐 막 팝송도 전 백 곡 정도를 외워서 했었어요.
음, 음.
그 당시에.
와, 와우.
목소리가 또 최고조로 좋을 때 있으면 All in Harlem, starty blue, the world like a sky blue. 키포인트가 Because I love you, girl. Because I love you, girl. You know that nothing in the world that I wasn't do. Nothing in the world that I wasn't do for you. Because I love you. Thank you.
아니 지금 자, 자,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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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소리를 하면 외람된 그런데 궁금한 거 다 질문해야 되잖아요.
감사합니다. 이런 식으로. 예.
파리넬리가 연상이
아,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설마 혹시 아니 파리넬리가 이제 그, 그 가성을 하기 위해서 자신의 저그 저 그러니까 이게
설마 혹시 뭐. 예, 왜, 왜. 예, 예.
아, 아직까지 결혼 안 하고 계시고
이게 아, 아.
<laughs>
우리와는 다른 사람.
파리넬리 바, 봤어요?
봤죠?
바, 예.
파리넬리 봤고, 패왕별희도 봤다니까요?
이것도 봤어요.
어? 설마.
그러니까 저음과 고음을 연습을 정말 많이 했어요. 제 목소리가 되게 저음으로 내려갈 때는 마로디 굴러 바람에 흩날릴 때 이런 것까지 연습하고, 그다음에 아까 했던 뭐 Love is little still summer feel 이런 것까지 연습해가지고 음.
아, 이거
여기서부터 얼마나 내가 연습할 수 있는지를 생각을 한 거죠.
아니죠? 근데 바리넬리.
당연히 아니죠. 그런 소문 많잖아요. 신승훈 여자 안 만나니까. 신승훈 여자 싫어한다. 뭐. 아니, 남자인데 여자를 왜 싫어해요?
나는 제일 궁금한 게 그거예요. 스캔들도 한 번도 없고 사랑에 대한 경험이라든지 이게 듣기로는 뭐 어떻게 보면 전무후무한 것 같고 그러면 도대체 이 슬픈 음악이 모티브 어디서 잡는지.
예. 저는 좀 추억이 오래 간 것 같아요. 데뷔하기 전에 제 사귀었던 여자가 미소 속에 비친 그대 주인공이고, 그 친구랑 보이지 않게 사랑을 하고 헤어진 다음에 널 사랑하니까라는 노래는요. 왜 나만 슬퍼해야 하는지 나만큼 너도 슬픈지, 이걸 제가 메시지를 보낸 거예요. 나 티비에 나와서 웃고 하고 있지만 나도 나름대로 네 생각 많이 하고 있으니까 그런 생각으로 써준 거예요, 제가.
아우, 서로.
그 친구가 오줌 나올 때 나보다 조금 더 나올 때 결혼을 했어요. 그래서 넌 내 마음속에 죽었다고 이제 더 이상 널 찾지 않겠다고 나보다 조금 더 높은 곳에 네가 있어. 그래서 그게 그래서 그 다음부터 사랑의 테마가 끝나면서 이상한 전설 속의 누군가. <laughs> 요즘에는 그래서 가사를 잘 못 쓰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사랑이라는 게 굳이 뭐 한 여자 갖고 너를 떠나버리는 게 아니라, 난 김현식 선배님의 그 노래가 너무 좋거든요. 나의 모든 사랑이 떠나간, 나의 모든 사랑이 떠나갔다잖아요. 저는 한 여자 갖고 얘기했는데 김현식 선배님은 나의 모든 사랑이 떠나갔다. 그런 사랑을 써야 된다는 거죠. 고 김광석 씨처럼 나의 노래는 나의 삶 이런 것처럼.
크게 봐야 되는데 어떻게 보면 미즈리처럼 한 사람에게만 집중 끊임없이 공격하고 티비 나와가지고 미즈리처럼 그냥 꼭 잡아놓고 미즈리가 있는 게 아니에요.
네. 잠깐만. 꼭 써야 꼭 써야 될 단어가 미저리밖에 없었네.
끊임없이 그냥 예. 예.
굳이 써야 됐었네, 미저리를. 어?
아니 좀 전에 그 김광석 씨 노래 그거 한번
뭐 거리에 가로등불이 하나 둘씩 켜지고, 어, 얼마나 야, 좋잖아요. 이런 노래를 제가 이제 슬슬 만들어야 될 때가 아닌가.
저는 기타 치는 신승훈 씨를 보면서 남자인 제가 봐도 좀 전에 김광석 씨 노래를 잠시 부르는 입술을 보면서 입 맞추고 싶다 이런 생각이.
네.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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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니 아니 뜻이 아니고 아 그냥 훔쳐 부르고 싶다 이거.
예, 예. 어, 다른 의미가 아니라 배고파서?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근데 하물며 이성의 감정을 가지고 보면 못 헤어나올 것 같거든요.
네. 마음에 드는 여자 있으면 밤에 전화해서 If a picture paint a southern world, then why can't 아, 나 무슨 왜 그러는데? 왜, 왜 그러는데? 만 원짜리 하나만 갖고 와봐.